안녕하세요. 글로벌 국방 이슈를 쉽고 빠르게 전달하는 글로벌 국방 이슈의 뻥수입니다. 세계 방위 산업의 판도가 뒤집히고 있습니다. 지정학적 위기가 고조되는 가운데 대한민국 K방산이 전례 없는 성장세로 글로벌 시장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특히 수십 년간 내수 중심이었던 이웃나라 일본의 방위산업과 비교했을 때 K방산의 성장은 충격적일 만큼 압도적입니다. 지금부터 구체적인 데이터를 통해 K방산의 100조 역습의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무기 수출 순위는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 5년 평균 무기 이전 추이를 분석하여 발표하는데, 2024년 대한민국 무기 해외 수출 순위는 세계 10위를 기록하며 처음으로 톱10에 진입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그럼 2025년 무기 해외 수출 순위는 어떻게 예상할까요? 무려 6단계나 뛰어오른 4위로 탑5 진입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K방산의 성장은 단순한 매출 증가가 아닙니다. 미래의 안정적인 수익을 보장하는 수주잔액, 즉 백로그가 그 증거입니다. 2024년 말 기준으로 한화, 카이, LIG넥스원 등 국내 주요 방산기업 7곳의 합산 수주잔액은 무려 105조 6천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이는 2021년 대비 약 2배 가까이 폭증한 수치입니다. 기업별로 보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32조 4천억 원으로 가장 큰 규모를 차지하며 그룹의 성장을 이끌고 있고, 카이 24조 7천억 원, LIG넥스원 20조 1천억 원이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백로그는 향후 4년에서 5년간 K방산의 견고한 실적을 보장하는 기반입니다. 이러한 성과는 곧 글로벌 순위의 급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 탑100 보고서 기준 한국 주요 방산기업의 매출액은 전년 대비 무려 31%나 급증했습니다. 이는 일본과 독일에 이어 세계 3위의 증가율입니다. 특히 한국은 이 성장의 대부분을 폴란드, 중동 등과의 대규모 해외 수출에서 달성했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큽니다. K방산과 일본 방산의 성장 동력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 차이는 두 나라 방위산업의 현재와 미래를 결정짓고 있습니다. 일본도 성장하고는 있습니다. 일본의 3대 중공업체는 2023년도 기준 방위장비 수주액 합계 약 28조 원을 기록했습니다. 전년 대비 2.2배가 증가한 수치죠. 또한 2025년도 방위 예산은 80조 원 이상으로 11년 연속 역대 최대치를 경신했습니다. 하지만 이 성장의 대부분은 일본 정부의 국방비 증액에 힘입은 내수 계약입니다. 반면 한국의 100조 원이 넘는 수주 잔액은 K9 자주포, K2 전차, FA-50 경공격기 등 완제품 수출이 주도했습니다.
일본은 최근에서야 무기 수출 규제를 완화하고 호주 호위함 사업 수주와 같은 대형 계약을 성사시키며 수출국으로의 전환을 시도하고 있지만, 여전히 대규모 완제품 수출에서는 한국과 비교가 어려운 수준입니다. K방산의 핵심 경쟁력은 바로 속도와 가성비입니다. 전 세계가 무기를 급하게 필요로 할 때 한국은 증설과 자동화 투자를 통해 경쟁국보다 훨씬 신속한 납기를 가능하게 했습니다. 이는 일본의 느리고 고가인 국산화 중심 전략과는 확연히 대비되는 지점입니다. K방산의 폭발적인 성장은 글로벌 순위를 재편하고 있습니다. 2024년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 기준 한화그룹은 전년 대비 18계단 급상승한 24위를 기록하며 한국 기업 중 가장 높은 위치에 올랐습니다. 록히드 마틴, RTX 등이 포진한 글로벌 탑 20 진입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LIG 넥스원과 현대로템 역시 꾸준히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제 2025년 전망입니다. 이미 확보된 100조 원의 백로그를 매출로 전환하는 이에는 K방산의 성장이 더욱 견고해질 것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폴란드 2차 이행계약 기대와 한화오션의 매출 본격화로 2025년 예상 매출액은 10조에서 11조 5천억 원에 달할 전망입니다. 글로벌 방산업체 순위도 한 단계 도약하여 24위에서 21위권으로 순위가 상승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LIG 넥스원은 중동, 유럽향 미사일 수출과 국내 LSAM 양산 본격화로 매출액은 4조 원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K방산은 이제 일시적 호황을 넘어 압도적인 데이터를 바탕으로 미국, 러시아, 프랑스 다음에 새로운 글로벌 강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2025년은 K방산이 100조의 역습을 통해 글로벌 방위산업의 역사를 새로 쓰는 원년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